남편을 사랑하는 예쁜 와이프, 이었습니다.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더 예쁜 딸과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는 스티브. 평범하기 그지없던 그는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를 당했고 <놀람> 이 사고를 계기로 스티브는 자신의 진짜 모습으로 살고자 합니다. <놀람> 어릴적부터 타고난 게이였지만 자신이 입양된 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lot so you can come home with us. 최고의 아들이 되지 못한다면 최고의 인간이 되고자 다짐했고. 그는 자신의 정체성까지 숨기며 교회도 잘나가고가정도 꾸리고 경찰까지 되며 성실히 살았지만 서민이 되어 찾아간 친모는 아들을 외면했죠. 친모에게 버림받은 것도 슬픈데 이렇게 죽을 뻔까지 하게 되자 스티브는 당당히 커밍아웃을 하게 됩니다. You're what? I'm gay. 이제는 하루하루가 살만 나는 럭셔리 게이가 된 스티브. 하지만 게이로 산다는 건 정말 돈이 많이 들었죠. Cash or charge. Being gay is really expensive. Charge. 자신의 럭셔리 게이라이프를 즐기기 위해 보험 사기, <laughs> 신용카드, 신분증 위조 등. Can I see some of my d o c u e n t Come on, she can. 다양하게 사기를 쳐. 번돈을 전처에게까지 보내며 호화 생활을 즐겼지만 아, <laughs> 꼬리가 길면 발 피는 법. 결국 냄새를 맡은 경찰이 그를 찾아오고 맙니다. 스티브는 과거 경찰이었던지라 감옥에 가는 것이 죽기보다 싫었기 때문에 약까지 먹으며 자살 시도까지 했지만 모든 것은 헛수고로 돌아갔고 결국 감옥에 갇히게 되었죠. 그렇게 죄수가 되어 죗값을 달게 받던 어느 날. 금발에 파란 눈을 가진 필립 모리스를 만나게 됩니다. 첫눈에 서로에게 푹 빠지게 된 스티브와 필립은 비록 감옥이지만 달달한 로맨스를 펼치며 모든 연인들이 그러하듯 영원한 사랑을 꿈꿨지만 스티브는 먼저 석방이 되며 이 커플은 헤어지게 되었죠. 그러나 우리의 스티브가 누굽니까? 도시 적의 공문서 날조로 모두를 깜쪽같이 속였던 그가 다시 한번 실력을 발휘해 이번엔 변호사 행세까지 하며 빌리까지 석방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My 사랑하는 연인과 이제는 알콩달콩 죄안 짓고 살자는 다짐을 했지만 이것도 잠시 뿐. 그에게 게이로 산다는 건곧 돈이었죠. 럭셔리 게이 라이프를 즐기기 위해 또다시 사기를 쳐서 취업을 하게 된 스티브. 한방에 자금관리 이사 자리까지 앉게 되자 스티븐은 사자답게 단기간에 기업에 큰 이익을 안겨주며 무한 신뢰를 얻었지만 이는 공자가 아니었죠 수고비로 회사의 이윤 50%를 자기 주머니에 채우며 돈을 물쓰듯이 쓰고 맙니다 아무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직속 상사인 자신보다 돈을 많이 번다는 것을 이상하게 여긴 동료 덕분에 그의 뒷조사가 시작되었고 결과는 다들 아시죠? 또 다시 감방을 하게 됩니다. 자신을 속였다는 사실이 드러나자 스티브를 떠난 필립, 사랑하는 연인을 다시 만나기 위해 또 다시 탈옥을 꿈꾸는 스티브. 정말 머리도 좋아 수십 가지의 기발한 방법들을 이용해 탈옥을 했다. 잡혔다를 수십 번. 결국 꿈에 그리던 필립을 만나게 됐지만 이번엔 필립까지 공범으로 감옥에 가게 됩니다. 상처를 입을때로 입은 필립은 마침내 스티브와의 인연에 마침표를 찍어냅니다 거짓투성이 인생을 살았던 스티브 그는 점점 병들어 살아가는 연인의 따뜻한 품이 아닌 싸늘한 침대에서 죽음을 맞이했고 비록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이 그의 책임이었다곤 하나 살아가는 연인의 죽음에 필립은 무너지고 말았죠 하지만 애도할 시간보다 자신의 무죄를 밝히는 게 우선이었기 때문에 필립은 서둘러 변호사와의 접견을 했는데 이게 웬걸 죽었던 스티브가 살아 돌아옵니다. 이번엔 죽음의 위장에서 탈옥에 성공한 스티브. 과연 이번엔 진짜로 잡히지 않고 필립과의 영원한 사랑을 이룰 수 있을까요? 실화라서 더 재미있는 영화 필립 모리스였습니다.